이천이십오 HLD 일 대일 컨밥 개인전 정규 삼십칠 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도님 또 결승에 올라오셨고요. 그리고 우리 로나님, 정밥방에서도 많이 뵀던 분인데 어마무시한 실력을 가진 두 분 오늘 만났고요. 자, 로나님 먼저 템 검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바바템 보는 거 진짜 질딘템 보는 거만큼 재밌어요. 특히 뚜껑. 자, 오늘 죽슴을 가지고 오셨고요. 어, 저는 죽슴 예상 솔직히 못했습니다. 역시 정밥 오래 하셔서 그런지 뭔가 있을 거예요. 네. 여기에 들어가는 대상의 방어력 이십오 퍼센트가 먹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뚜껑은, 자, 오늘 유니크로 둘 다 가지고 오셨어요. 여기에 대한 효율을 또 오늘 어떻게 보면 검증이 되는 시간이 되겠죠. 자, 여기 이제 장점을 보시면 딥이 높습니다. 자, 랩당 어뢰는 없지만 그만큼 명중률 보너스를 주긴 하지만 랩당 어뢰만큼은 어, 효율이 안 나옵니다. 하지만 이 랩이 붙었고요. 그리고 스탯 어마무시하게 붙었습니다. 자, 일단 딥과 스탯 어마무시하게 붙었기 때문에 이거 잠깐만요. 아, 딥 조금, 딥만 조금 빠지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딥이 조금 더 높을 수 있거든요. 그죠? 그리고 이칠구 오거장, 그 다음에 세크 있네. 그 다음에 천사, 그쵸? 죽슴을 가져왔기 때문에 풀스가 아니기 때문에 네, 천사 세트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얼지 않기 위해서 참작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선혈기수 좋습니다. 오, 자, 이건 누구나 네, 마음먹으면 할 수 있는 빌드이기 때문에 저희 방에서는 어, 저 세팅 아무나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효율을 보시죠, 오늘. 어? 레전드 소드? 음, 검정색? 민댐이나 맥댐이 달렸겠죠? 어, 처음 봅니다. 잠깐만, 이게 왜 검정색일까요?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이거는 지증작이 아니라 증맥작이기 때문에 어, 삼십 속 이백구십팔 증댐인데 거기 일 바바가 붙었고 일 바바 때문에 검정색인가요? 이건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검정색 레전드 소드, 예, 증맥작 가지고 오셨고요. 풀스옵입니다. 그리고 지증작, 모아크, 세크 이칠구 오고장, 두 분 다 이칠구 오고장입니다. 선혈기수, 그 다음에 하이로드, 레이븐, 전투링. 아니, 전투링도 업그레이드 하신 것 같은데? 마도님 요즘에 쇼핑 중독되셨나요? 네, 뭐 계속 업그레이드 되시네요. 뭐죠? 잠깐만.
자, 이거가 서브탑 컨커러 크라운이라고 알고 있는데 혹시나 아니라면 뭐 채팅으로 알려주세요. 아, 오늘 시청하시는 분 많네요. 예. 제가 알기로는 요게 지금 극딥값 중에서는 어, 서브탑입니다. 예, 슬가 모양. 삼 전투지시에 칠 피 붙었고 랩단까지 붙었습니다. 육백십오 딥. 너무 이쁘네요. 자, 어, 오늘 결과 되게 궁금하네요. 자, 바로 불길의 강에 가서 보겠습니다. 자, 십이 선이고요. 장교 한 번입니다. 아, 파란색 에틴. 자, 고인물 티가 팍팍 나죠. 여기는 레전드 소드 맞춘 것 같아요. 그쵸? 레전드 소드 아니네요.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정말 고맙소. 도망치시오.
아, 죽숨과 레전드 소드. 그리고 극딥과 레어와 아리아세 얼. 너무 정 이름을 불렀나요? 자, 죽숨의 효율은 얼마나 될까? 자, 어찌됐든 에버와 비슷하게 상대의 방어력을 이십 퍼센트나 깎는 옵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극딥이 오히려 효율이 더 많이 깎일 수가 있어요. 오. 자, 첫 번째 점수는 로나님이 가져가십니다. <coughs> 아, 카운트 감사합니다, 트릭스님.
고맙소.
와, 근데 마도님 특공 진짜 이쁘네요.
정말 고맙소. 도망치시오.
자, 유니크와 레어의 대결. 천사 세트로 하게 되면 제가 알기로는 기본 풀스옵의 세팅보다 어뢰값이, 어뢰값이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컨밥전에서 더 효율이 좋겠죠. 컨밥은 방어력이 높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상대방의 방어력까지 깎고 기본 어뢰가 높다고 하면 타수의 차이는 분명히 많이 날 거고. 자, 어찌됐든 어, 로나님 바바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또 이런 세팅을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고맙소.
예. 재밌네요.
도망가시.
저는. 제가 알기로 마도님이 또 폴소드도 있는데 오늘 레전드 소드를 가지고 오셨어요. 아무래도 높은 프레임으로 한번 승부를 보자 라는 의미에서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어찌 됐던 또 이런 무기를 또 결승전에서 써보면 확실히 성능도 보이고, 예.
안녕하세요. 안성재입니다. 다시 귀국해 주고받는 음식과 연식의 제대로 보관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완성해 이제 식자문 보관 앱
채팅방에서는 지금 죽숨의 따라가기가 힘들다. 예, 레어 무기가 좋아도 힘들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또 오늘 예, 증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직까지는 뭐 초반이기 때문에 보는데 아, 너무 아깝다. 예. 삼 대 영. 자, 레어의 감성이냐 아니면 유니크 무기의 성능이냐. 사실 질딘 할 때도 사실 그게 되게 궁금하긴 했었고 많은 실험들이 이어졌었는데
이쪽이에.
에버라는 무기도 그 성능을 또 뛰어넘는 레어 무기의 브레이킹 포인트가 있었듯이 죽숨도 궁금하긴 하네요.
고맙소.
예. 하지만 확실히 상대방이 극딥을 갔을 때 어, 그 효율은 좀 죽숨의 효율은 올라가고 극딥의 효율은 내려갈 것 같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딥을 깎기 때문에 안타깝게 지금 마도님은 지리는 극딥 뚜껑을 가지고 나오셔서 효율이 지리게 또 죽숨에 의해서 깎이고 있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장교. 자, 과연 무기를 바꿀 것인가? 저 무기를 아무래도 아니죠. 뚜껑을 바꿀 수는 없겠죠. 공속을 그렇게 맞춰놨으니까. 자, 어떻게 될지. 머리 많이 아프실 거예요 지금. 하, 로나님은 칠 링까지 터져 있어가지고 지금 마도님이 이걸 뚫으셔야 됩니다. 어떤 방향을 선택을 하실지. 자, 어, 무기 색깔이 변했나요? 자, 소리만 지르고 가셨어요 지금. 아, 무기 색깔 바뀌었습니다. 아까는 검정색이었죠. 그쵸? 무기 바뀌었어요. 근데 이것도 레전드 소드 같은데? 아, 극증? 자, 극증으로 바꿨습니다. 극증. 자, 일단 방패도 바꿈.
도망치시오.
링크가 안 된다고 하시네요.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공속이 충족이 되니 아마 전투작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
고맙소.
나중에 꼭 이기시고 그 멋진 방패 저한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플스 빌드에서 극증으로 바꿨기 때문에 어, 타수가 상대적으로 낮을 것 같은데 그게 딜이 커버해주길 기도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죽슴. 죽슴. 지금 진짜 죽음의 숨결이라는 타이틀이 어울리는 무기가 돼버렸네요. 죽슴.
고맙소. 따라오시오.
아, 자, 마돈님 이 극증이 한 방 들어갈 때 이게 아니라 정말 맥댐 치타가 터지면서 반피 막 이렇게 까는 그런 데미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한 번이라도 때릴 때. 어, 그쵸. 자, 시간을 주면, 어, 좋아요. 자, 콜드게임 면하나요? 어, 좋습니다. 예. 자, 오 대 일. 아직 갈 길이 멀지만 경기 모르죠? 네, 아무도 모릅니다. 또 인벤이 뭐 어떻게 무슨 참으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선물이라오. 정말 고맙소.
자, 마돈님. 아우. 아. 오, 너무 아파. 죽슴 무섭긴 하네요. 예. 자, 긴장감이 두 분 사이에 흐르고 있습니다.
선물이라오. 정말 고맙소.
야, 자, 맥댐 치타가 들어가야 됩니다. 맥댐. 어우, 그쵸. 지금처럼 둘 다 반피예요. 자, 확실히 공속은 마돈님이 빠릅니다. 레드 소드. 자, 여기 맥 한 번이면, 오, 어, 그래도 극증으로 바꾸고 난 다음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야, 이게 컨밥에서도 극증이 먹히긴, 먹히는군요.
고맙소리라오.
야. 자, 피 이제 동등합니다. 지금. 반피 서로. 자, 극증의 치맥이 나올지 아니면 죽숨의 연타가 어? 한방싹! 와! <laughs> 야, 짜릿하네요. 짜릿해요.
고맙소. 선물이라오.
자, 치열리다가 아, 요번에 맥댐 제대로 들어갔는데 오! 자, 크게 들어갔어요. 그래도. 자, 요번에도 주사기 들어갔고, 자, 요번에 가능성 있어요. 죽슴이 연타만 팍팍 안 터지면 맥댐 한 번. 아, 근데 맥댐이 안 터지고. 자, 민댐 또? 또 민댐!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약간 마도님이 극증을 들다 보니까 예, 극증 들어가는 거에 자꾸 이게 신경을 쓰게 되네요. 예. 자, 죽슴은 워낙 또 이제 반각이 있어서 안정적이게 천사셋이랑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극증 변수에 대해서 보는 맛이 짜릿짜릿합니다.
선물이라오. 고맙소.
진짜 그 큰 맥이 들어가서 반피를 막 날리고 이런 게 나오면 진짜 짜릿짜릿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요번에 죽슴이 너무 안정적으로 들어가요. 아, 마지막에 진짜 잘 들어가긴 했는데 죽슴이 꾸준하게 계속 깎았죠.
고맙소. 정말 고맙소.
자, 점수 차이가 지금 다시 벌어지고 있는데 마도님의 극증이, 아, 민댐 안 돼요. 맥댐. 와, 죽슴은 진짜, 야, 죽슴의 유니크 빌드 상당히 안정감 있네요. 진짜 에버 질딘을 보는 그런 안정감입니다.
정말 당신 것이오.
고맙소.
자, 와, 데미지까지 분명히 강타랑 같이 들어간 거거든요. 이 정도면. 어, 근데 마도님 이거를? 이거를? 아, 아깝다. 민댐 두 번 들어갔네요, 마지막에.
정말 고맙 선물이라오.
자, 요번에도 선타를 죽숨이 먼저 가져갑니다. 예, 타수가 정말 그 반각으로 인해서 정말 안정적으로 들어가죠, 진짜. 아, 데미지도 나쁜 편이 아니고. 자, 모녹에 참 룬을 박아서 모녹도 버리고 반지 전투룬도 버려서 엔젤셋을 끼긴 하지만 그래도 극한의 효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죽숨입니다.
고맙소. 당신 것이오.
어, 선타 가져갔어요. 아, 근데 로나님 바로 칠링까지 또 터졌어요. 아, 마도님 이러면 오늘 약간 어우, 두 분 다 지금 뭐 버그인가요? 왜 인터넷 뭐 끊긴 거 아니죠? 예, 어우. 자, 아무리 죽숨이 반각이 있어도 기본적으로 마도님 뚜껑이 너무 사기라서 잘 안 들어가긴 하죠. 자, 이러면 매치 포인트인가요? 아, 매치 포인트였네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로나님 일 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삼, 사 위 다들 진행하셨으면, 어, 방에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죽숨 진짜 무섭네요. 자, <clears throat> 템하고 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장난 아니에요. 저도 혼밥에서 아직 전 죽숨이 없기 때문에 안 해봤는데 테스트할 때만 해봤는데 어, 상당히 잘 쓰시네요. 예. 이 두 개 오늘 유니크 빌드로 오셨습니다. 예. 죽숨. 그리고 요거 으뜸이죠. 십오 증댐 삼 어뢰작인 것 같아요. 예. 자, 으뜸작입니다. 죽숨. 딥은 제가 알기로는 더 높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여튼 효율은 거의 뭐 으뜸값일 것 같습니다. 오고장 천사 세트, 그리고 세크 있네 참 모노, 그 다음에 선혈기수. 자, 그리고 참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 손 상당히 빠르시네요. 어, 빠, 빠르다고 하니까 더 약간 빨라지시려다가 손이 살짝 꼬인 것 같습니다. <laughs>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예. 너무 뭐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준준지참. 요즘에 참값이 장난이 아니죠. 예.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예. 그래도 모양은 다 M자로 깔끔하게 맞추셨습니다. 예. 으뜸, 음, 사 빠진 으뜸. 어, 좋습니다. 아, 고생하셨고요. 일 위 축하드립니다. 자, 일 위 소감 저희 단톡방에 한번 깔끔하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삼, 사 위도 네, 올려주시면 저희 트레이서님이 또 대신표에 적용해서 네, 알, 포인트까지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다들 고생하셨고, 어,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